한 맥주 가게 입구 CCTV에 특별한 손님이 들어서는 모습이 포착되는데요. 가게로 들어서던 일행은 새끼 물개 한 마리와 마주했고 물개를 안전하게 돌려보내기 위한 술래잡기가 시작됩니다. 뉴질랜드의 리치먼드에 위치한 이 수제 맥주 가게는 반려견 동반이 가능한 가게로 많은 손님들이 처음에는 그냥 강아지인 줄 알았다고 하는데요. 그렇게 약 25분여 동안 가게 안을 돌아다닌 물개는 결국 자연보호국에서 나온 직원들의 도움으로 안전하게 근처 섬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. 뉴질랜드에서는 야생동물 보호 프로그램 시행 이후 물개와 바다사자 등의 개체 수가 증가했다고 하는데요. 이 때문에 인간과의 접점이 늘어나면서 주택가나 골프장, 번화가 등의 이들이 잇따라 출몰하는 때를 실리 시즌이라고 부르고 있다고 합니다.